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복된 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 마가복음 오 장 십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거기 돼지의 큰 떼가 산 곁에서 먹고 있는지라. 이에 간구하여 이르되 우리를 돼지에게로 보내어 들어가게 하소서 하니 허락하신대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이천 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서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도망하여 읍내와 여러 마을에 말하니 사람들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보러 와서 예수께 이르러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이에 귀신 들렸던 자가 당한 것과 돼지의 일을 본 자들이 그들에게 알리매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에 귀신 들렸던 사람이 함께 있기를 간구하였으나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아멘. 어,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에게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이 거룩한 사명을 주셨습니다. 우리를 귀신과 사단 마귀의 권세에서 벗어나게 하셔서 구원하여 주시고, 구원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영역, 가정이나 일터나 여러 사람들 만나는 그 공동체 가운데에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고 내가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그 귀신의 권세 아래에서 벗어나서 자유와 해방을 누린 것처럼 내가 살아가는 공동체와 주변 사람들도 그런 자유와 해방을 누리는 그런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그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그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거라사 지방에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을 찾아오셨습니다. 풍랑을 헤치고 그 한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찾아오셨거든요. 그런데 왜 찾아오셨습니까? 그냥 찾아오신 것이 아니라 그 한 영혼을 구원하셔서 그 한 영혼을 통하여서 그 거라사 지방이 하나님의 나라로 변화되는 그런 하나님의 예수님의 꿈과 비전을 가지고 그 한 영혼을 찾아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어, 예수님께서 어, 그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시고 난 뒤에 어, 이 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있고 싶어 했지만 예수님께서 그 사람에게 어, 하나님께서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 그 데가볼리 지역에 전파하라 라고 예, 말씀을 하셨죠. 예, 다시 말해서 어, 고침받은 그 기적을 어, 그 지역에 전하기를 원하셨다는 것이 바로 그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을 향한 그 예수님의 뜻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군대 귀신, 이 귀신이란 존재가 그 한 사람에게만 있었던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어, 이 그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을 사로잡고 있었던 그 귀신은요, 그 지역을 어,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오늘 십 절 말씀에 보면 어, 예수님께서 그 귀신에게 떠나가라고 명령을 했는데 그 귀신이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어, 십 절에 보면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마시기를 간구했다라고 어, 귀신이 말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어, 그 귀신 들린 한 사람에게만 어, 자신의 영향력을 행사한 것일 뿐만 아니라 어, 그 거라사 지방 전체를 향한 어, 귀신이 어, 그 지방을 어, 이렇게 다스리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어, 예수님께서 그 거라사 지방에 가신 것은요, 그 한 영혼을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그 지역, 그 거라사 지방을 다스리고 있는 악한 사단의 권세를 쫓아내기 위해서 어, 그 지역으로 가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어, 이야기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은 것은요, 어, 우리만 어, 구원받는 은혜를 누릴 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그 공동체, 우리가 살아가는 지역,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터전 가운데서 그 땅을 다스리고 있는 이 사단의 권세를 어, 쫓아내고 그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기 원하시는 그 사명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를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하셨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 거라사 지방에 살아가는 그 사람들이요, 어떠한 상황에 있는지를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 귀신 들린 사람에게서 귀신이 떠나가고 어, 그 참 그 사람이 어, 거의 참 광인처럼 어, 그렇게 고통스럽고 비참한 상황 가운데 있다가 그 사람이 온전해진 그 모습을 보고 에, 거라사에 사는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느냐라는 것이죠. 십칠 절 말씀에 보면은 어, 예수님께서 그 지방에서 떠나가시기를 간구하였다라고 어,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 지방 거라사 지방에 사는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떠나가라고 부탁을 했을까요? 여러분, 이 귀신 쫓아내는 일 때문에 돼지 떼들이 다 바다에 몰살했지 않습니까? 이 돼지라는 것은 그 거라사 지방에 사는 사람들의 생계의 어떤 바탕이 되었던 것이거든요. 한마디로 예수님 때문에 이 거라사 지방에 사는 사람들은요, 경제적인 큰 손해를 봤다라는 것입니다. 어, 자신들의 삶의 터전이 어, 뿌리채 흔들리는 그런 상황에 직면했다라는 것이죠. 어, 예수님을 믿고 어, 귀신이 나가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어, 그러한 구원의 은혜보다도 어, 자신들의 삶의 안정적인 삶의 기반이 되는 그 돼지떼를 키우는 그 손해를 보는 일이 자신들에게는 더 참 힘든 일이었기 때문에 어, 자신들의 안정적인 삶을 흔드는 것이 바로 이 예수님의 복음 전파의 사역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 기적과 능력은요, 자신들에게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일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 기적을 부인하고 거부하면서 예수님을 떠나가기를 바랬던 그 거라사 지방 사람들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귀신들이 어떻게 그 지방을 다스리고 있었습니까? 그 한 사람의 영혼을 처참하게 정말 비참한 상태로 빠뜨릴 뿐만 아니라 그 지역을 어떻게 자신의 영향력을 행사했습니까? 예수님을 믿는 것보다도 세상의 물질적인 가치관이나 어떤 우상숭배에 빠진 그런 사람들의 모습 가운데 그 귀신이 자신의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예수님을 믿지 않고 세상의 물질과 세상의 가치관 가운데 살아가는 그 사람들의 시대정신, 어떤 세상의 것들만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우상숭배 안에 살아가는 그 사람들 안에요, 이 귀신들이 거하기를 좋아한다라는 것이죠. 귀신들이 그러한 예수님을 섬기지 않고 또 우상숭배하는 그 사람들의 시대정신과 가치관 속에 이 귀신들이 살아가면서 그들의 영향력을 미치면서 사람들이 스스로 멸망하고 자기 자신을 자해하고 자신을 파멸시키는 이러한 일을 하게 하는 것이 귀신의 어떤 영향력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우리가 그렇게 귀신의 권세 아래서 살아갈 때 우리를 구원하신 그 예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졌다면 동일하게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그렇게 사단의 권세 아래 신음하는 이 땅 가운데, 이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그 사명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것입니다. 아직도 세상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우상숭배 가운데서 자신들이 왜 이렇게 비참한 삶을 살아가는지 그 원인과 이유도 모른 채로 세상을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 가운데 우리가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고 그들이 사단의 권세 아래에서 해방되어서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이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는 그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귀신들이요, 예수님께서 귀신들에게 그 사람에게서 나와서 돼지떼에게로 들어가라 라고 명령을 했을 때, 여러분, 귀신들이 이 돼지떼에게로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이 돼지라는 것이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이것은요, 거라사 지방에 사는 사람들의 어떤 우상숭배의 어떤 상징과 같은 그런 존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귀신들은요, 이 돼지에게 들어가는 것이 편했던 것 같아요. 어, 자기가 살아가던 그 사람의 안에서 빠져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간 것은 거기가 편했기 때문에 들어갔죠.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께서 귀신들이 돼지에게로 들어가는 것을 허락하셨고 그 귀신들이 바다에 빠져 들어가게끔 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바다라는 것은 귀신들이 출몰하는 곳으로 성경에는 상징되어 있거든요. 예수님께서 그 거라사 지방을 지배하고 있는 귀신들이 돼지에게로 들어가서 다시 자신들이 살던 그 곳으로 돌아가게 하셔서 그 거라사 지방을 이제 하나님의 나라로 이루시길 원하셨던 그 뜻을 우리 예수님께서 이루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귀신을 쫓아내는 것을 예수님께서 성공하셨는데 한 가지 예수님께서 하지 못하셨던 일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 거라사 지방에 사는 사람들의 마음이 변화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그 사람들은 예수님을 받아들이기보다는 예수님을 거부했습니다. 예수님을 받아들이기를 부담스러워했습니다. 그 마음만큼은 예수님께서 변화시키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참 이것은 어떻게 보면 참 안타까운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귀신은 예수님이 쫓아내셨지만 그곳에서 여전히 어, 세상의 어, 물질적인 가치관 가운데 물들어 있는 그 사람들의 마음만큼은 변화시키지 못하셨던 안타까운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오늘날 동일하게 그 거라사 지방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 오늘날 우리들의 모습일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 거라사 지방에 사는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따라 섬기기 위해서는요, 어떻게 보면 이 돼지라는 이 물질적인 소유를 포기해야만 했습니다. 희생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그들에게는 너무 많은 희생을 요구하는 것이었죠. 그 돼지떼를 버리기보다는 차라리 예수님을 거부하는 것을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돼지를 선택해야 될지 예수님을 선택해야 될지 이런 가치관의 충돌을 경험할 때가 있는 것이죠. 참 그것이 어렵습니다. 예수님의 길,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선택하기 위해서는 이런 세상적인 불이익과 또한 희생을 감내해야만 하는 그런 순간이 닥칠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어떤 상황이 그런 상황을 만날 때가 있으십니까? 여러분, 그럴 때 비록 쉽지는 않지만 우리가 예수님의 길, 십자가의 길, 복음의 길을 따라가는 그런 길을 선택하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아직도 귀신의 권세 아래에서 멸망의 길로 비참한 인생을 살아가는 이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요, 우리 안에 아직도 남아있는 그 돼지떼와 같은 물질주의적인, 세상적인, 우상숭배적인 가치관이 남아있다면 그것을 우리의 삶에서 다 몰아내는 삶의 결단이 필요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매일매일 살아가는 삶의 현장이 참 끊임없는 그런 우선순위의 충돌에 가치관이 모순적으로 서로 충돌하는 그러한 삶의 순간순간을 당할 때에 여러분, 하나님 나에게 그러한 선택의 순간, 결단의 순간에 주님의 말씀을 선택하고 예수님의 길을 선택하는 그러한 성도로 살아갈 수 있도록 나를 도와주시고, 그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이 모든 환경을 이길 수 있는 힘을 달라고 오늘도 기도하며 하루를 승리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선택하여 그 길을 살아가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전히 이 세상은 물질주의적인 우상숭배와 헛된 가치관에 물들어서 귀신의 권세 아래서 신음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하여 우리 각자에게 찾아오신 그 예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내 안에 여전히 돼지떼와 같은 우상숭배의 모습이 남아있다면 그것을 모두 내어버리는 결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중권세 잡은 사단이 여전히 활동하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렇게 예수의 길을 따라가기 위해서 때로는 희생하고 손해를 보아야 하는 순간이 닥칠 때에 그 길을 선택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너무 힘들지 않도록 우리 성도들의 상황과 환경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을 성령님의 능력으로 꼭 붙드시고 어떤 사단의 권세도 틈타지 못하도록 지켜주시옵소서. 각처에서 흩어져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할렐루야교회 공동체의 권속들을 권능의 오른손으로 꼭 붙들어 주셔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